오늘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은요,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언약을 파기했어요. 근데 목적은 그대로입니다. 뭐예요? 죄 용서함. 하나님께로 나아감. 언약을 갱신하는 거죠. 갱신, 재갱신. 그죠? 목적은 동일합니다. 옛 언약, 제사와 율법. 그러나 새 언약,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라는 거죠. 어느 가정에 청년 나이에 두 딸이 있었습니다. 엄마가 딸들에게 막 집안일도 시키닙니다. 자기 방도 치워라. 오, 오면은 빨래 이렇게 그죠? 신발, 신발장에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옷은 다 벗어갖고 어떻게 해요? 빨래통에 집어넣고 막 그런 것들을 하는데 자꾸 귀찮게 한다고 엄마 너무 귀찮아 그러면서 안 하는 거예요. 늘 동일하게 신발은 그냥 저 세상에 가 있고 <laughs> 옷도 그냥 그 뱀 허물 벗듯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고. 근데 어느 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. 갑자기 막 신발장을 막 닦고 신발을 정돈해 놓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? 빨래, 막 밀린 빨래 막 다 해놓고 걸어놓고 방 청소, 자기 방 청소만 한 게 아니라 마루까지 싹 완벽하게 닦아놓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놀랬어요. 얘가 왜 이러나 했더니 물어봤어요. 너 왜 이러니? 이제 정신 차렸니? 했더니 그게 아니라 엄마, 남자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오기로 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막 광을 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엄마가 예전에는 엄마가 얘기하면 뭐? 왜? 라고 했는데 엄마가 얘기하면 예 엄마, yes mom 하면서 <laughs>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. 뭐, 뭐 갖다 줘 그러면 yes mom 하면서 막 순식간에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? 물을 따르고 막 숟갈을 놓고 막 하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그렇죠. 남자친구가 와서. 예. 사랑에 빠지니까 자발적으로 하기 싫은 일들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. 이게 신앙생활입니다. 이게 신앙생활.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언약을 주셨는데 여러분 억지로 하면은 한계가 있어요. 신앙생활은요. 기도생활도 마찬가지로. 근데 사랑에 빠지면 자발적으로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새 언약을 체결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은 따라합시다. 자발적 순종.
자발적
네, 스스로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가지고 그 말씀을 지켜내는 거예요.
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새 언약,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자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낼 수 있는 그 능력을 누구를 통하여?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겨 놓으셨습니다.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? 더 좋은 언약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어떻게 합니까? 자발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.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이 입술의 고백대로 내 삶 가운데 살아내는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영접한 그 삶, 그 삶을 우리에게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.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며 그 악한 길에서 떠날 때 하늘에서 듣고 네 죄를 사하며 너의 땅과 너의 모든 것을 고치리라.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는 것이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사랑해서 그 언약의 말씀을 지켜내는 그 놀라운 일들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. 아버지여 고쳐주소서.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면 주님의 자비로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. 아버지여 고쳐주소서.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주 하나님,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. 옛 언약 아래에서는 죄를 생각나게 할 뿐 그 죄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합니다. 그러나 새 언약 아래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모든 죄가 사하여짐을 믿습니다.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새 언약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, 우리가 그 언약을 지키는 데 있어서, 그 약속을 지키는 데 있어서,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 더해달라고 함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.